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매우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잘 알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몸에 익혔다는 것과는 별개의 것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우리가 실제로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고 이 말씀대로 사느냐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강력하게 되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강건하게, 강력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힘을 힘입어서 마귀와 싸워 이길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귀와 싸워 이기는 방법, 그 내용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10절부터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주 안에서 그리고 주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십시오. 마귀의 계략에 대적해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권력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이는 여러분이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모든 것을 행한 후에 굳건히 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굳건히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가슴바지를 붙이고 예비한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고 모든 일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것으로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시키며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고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지금 이제 바울은 마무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의 마무리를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강력한 권면을 하면서 내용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를 강건하게 만드는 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서도 역시 우리가 주목해서 볼 부분은 바로 주 안에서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이 어디에 있는가? 바로 주 안에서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전신갑주에 주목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주 안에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능력에 주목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 안에서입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를 지금까지 해왔던 것이죠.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주 안에서 강건해지고, 주 안에서 하나 되고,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한 하나됨이 능력으로 나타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 될 때에 강건해질 수 있고 능력으로 우리가 세워질 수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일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 안에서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의 능력이 바로 하나님에게서, 그리스도에게서 나옴을 바울은 분명하게 알고 있고 능력의 원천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능력의 원천은 어디입니까? 우리의 능력의 원천은 그리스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능력의 원천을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합니다. 능력의 원천을 돈으로, 명예로, 권력으로, 자신의 힘으로 찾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능력의 원천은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능함을 이야기합니다. 주님 안에서 강건해지십시오. 오늘 말씀 가운데 이 강건해지라는 표현은 바로 강력한 힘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힘이 우리의 힘이 될 때 우리는 주님의 힘을 힘입어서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11절 말씀입니다. 마귀의 계략에 대적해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여기에 표현되어 있는 전신갑주라는 표현은 이것은 로마의 군병의 갑옷을 가리킵니다. 이 완전 무장을 할 때 입는 갑옷을 의미하고 이 갑옷의 여러 종류를 바울이 설명합니다. 이것은 당시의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던 내용이죠. 바울은 아는 내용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권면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마귀의 계략에 대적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죠. 첫째로 마귀의 계략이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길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귀의 계략은 항상 태초부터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귀의 계략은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간질시키려는 그 계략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우리의 힘으로 마귀와 싸워서는 이길 수 없었고 질 수밖에 없음을 바울은 본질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와 싸워서 이겨야만 하고 이길 수 있고 이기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지금 전쟁 중입니다. 영적 전쟁 중이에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고 또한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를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이 일들 가운데 바울은 지금 깨어서 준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의 본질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본질은 무엇입니까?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권력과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권력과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한 영들에 대한 것인데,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은 결국 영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싸움에 대해서 우리가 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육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육에 속한 우리가 아무리 해봤자 영에게 질 수밖에 없어요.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처럼 우리는 육에 속한 존재였고 죄에 속한 존재였고 그리고 우리는 마귀의 노예였습니다. 마귀의 노예로서 육에 속한 자로 살아갔기 때문에 하늘의 공중의 권세 잡은 이 세력들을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육으로 아무리 때려봐야 영과는 존재가 다르기 때문에 맞지가 않아요. 공격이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육의 사람에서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투에 대해서 우리가 본질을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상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싸울 대상이 육의 대상이 아니라 영에 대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 싸움에 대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만 가능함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공중에 다스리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중에 다스리는 존재가 무엇을 다스리는가? 임시로 다스리고 있어요. 지금 공중에 여러 존재들이 있는데 이 존재 위에 가장 위가 바로 그 위에 있는 가장 큰 악한 존재, 사탄 마귀가 다스리고 있고 악한 영들이 있고 그 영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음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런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한 받고 있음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떠한 상황인지 알려주는 존재는 매우 중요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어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지를 말을 합니다. 그 결론이 바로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에 나갈 때 군인이 복장을 갖춥니다. 무기를 갖춥니다. 그 무기를 갖추어야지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의 총을 빌려서는 싸울 수 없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개인과 공동체의 역할입니다. 우리 각 개인이 개별적으로 깨어서 준비해야 됩니다. 공동체가 또한 함께 준비해야 됩니다. 이것이 함께 이루어질 때 맞서서 싸울 수 있는 것이죠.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는 악한 범죄들, 공중의 권세 잡은 그 존재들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순진하게 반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해갖고 모든 것을 행한 후에 굳건히 서기 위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지금 악한 날입니다. 악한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점점 악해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역사가 진전되면서 발전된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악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굳건히 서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하나 우리가 깊게 생각해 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이것은 군인들이 옷이 풀어지지 않도록 기동성과 민첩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허리띠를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호심경은 무엇인가 하면 의의 가슴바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중요한 가슴을 막아주는, 보호해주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방탄조끼처럼 우리의 중요한 부분을 가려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셋째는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하면 평안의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평안의 복음. 그리고 네 번째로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즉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먼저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가슴바지를 붙이고 이런 것들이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떠한 것이 각각 어떠한 상징을 나타내는가를 볼 때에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요소를 살펴볼 필요가 있죠. 먼저 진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가 있습니다. 또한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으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구원과 성령, 말씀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소들을 살펴볼 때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의의 열매, 성령의 열매, 이와 같은 것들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격과 성품의 변화가 일어날 때에 이 모든 것들을 다 갖출 수 있고 마귀의 공격에서 이길 수 있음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전신갑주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인한 인격의 변화, 그리고 삶의 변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하목사님이 십계명 설교를 하실 때 그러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십계명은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10가지 방법이다 라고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귀가 공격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십계명만 잘 지켜도 마귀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나갈 수 있고 그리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기 때문에 비난받을 것이 없기 때문에 십계명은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10가지 방법이라고 설교하셨던 내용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도 역시 같은 맥락입니다. 이와 같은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전신갑주는 결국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며, 이 방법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비난받을 것이 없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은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누구도 여러분을 비난하지 못하도록 의와 진리와 복음과 평안과 구원과 성령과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을 붙잡으십시오. 다스리십시오. 주관하십시오. 절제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계속되는 공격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결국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주님의 능력으로 변화된 삶을 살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